아침을 깨우는 디아블로의 Darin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디아블로에 들어와서 뭘 먼저 해야 될지 아, 감이 안 잡혀요. 안다리엘 한 오십 번 정도 잡아보려고 합니다. 손가락도 좀 풀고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. 음, 좋아 좋아. 정수 나왔네요. 죽어라. <laughs> 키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요. 죽어라. 벌레 같은 녀석. 아, 뭐야 뭐야. 이러지 마. 오. 어, 뭐야, 반지가, 아이, 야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 아, 넌 죽지 마, 또. 카, 카탄? 카탄? 왜 그러는 걸까요? 둘 똑같은 거 나왔어. 어, 안다리엘 쌍반지 끼고 있었나? 버립시다. 벌레 같은 녀석. 아, 네, 음.
A few moments later.
음. 네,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음. 마지막인데 유니크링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. 마음이 아픈데요? 자, 마지막이니까 뭐 하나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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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줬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제발. 헉, 아니, 음. 사람 헷갈리게.